불닭 가리비찜! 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불닭 가리비찜. 간단해 보이지만 맛은 절대 간단하지 않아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골라. 어머, 어머, 나 이거 아까부터 꽂고 있었나봐. 어머, 어머, 어머. 가리비. 와우. 알이 진짜 튼실해. 엄청 탱글탱글해. 어머, 미쳤나봐. 어머, 어머, 어머. 바로 딱딱 떨어져. 이번에는 김자반을 한번 여기다 뿌려서 먹어볼게요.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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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야, 김에 싸서 갈릭 소스 듬뿍. 소스랑 너무 잘 어울려. 아.
대박이다 진짜. 어우, 김자반. 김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는 사실. 촉촉함이랑 잘 어울립니다. 오늘도 불닭가리비찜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<laughs>